오늘은 수업을 하는 아이들을 모아놓고 피자 파티 하면서 이제 타겟 SAT 스코어에 대한 교육 설명회 뭐라고 해야 되니? 라고 해서 좀 진행을 했어. 그랬더니 이게 이제 어느 대학을 가려면 이 정도 타겟을 해야 되고 뭐 top twenty-five percentile, 그 다음에 뭐 bottom twenty-five percentile, 그 다음에 average percentile, 그래서 we should aim here 뭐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왔잖아. 그랬더니 아이들 표정이 피자를 먹다가 먹다가 이런 느낌이 좀 많기는 하다. 어, 아이들 밥 먹는데 <laughs> 체하지 않았나 모르겠어. 토픽을 잘못 잡았나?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가벼운 거, 재밌는 걸로 한번 아이들 질문을 좀 끌어낼 수 있는 걸 준비를 해야겠다. 어쨌든 지가 준비해놓고 나는 뿌듯했어. 좋은 재밌는 시간이었다니까. <laughs> 다시 돌아와서 확실히 교실에 들어가서 학생들하고 얘기하는 게 적성에 맞기는 맞아. That was a lot of fun. 오늘은 여러분 우리 원서 컨설팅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를 간략하게 해볼까 해서 비디오를 켰는데 지금까지 이백 개 넘는 비디오를 찍은 것 중에서 한 번도 원서 프로그램을 대놓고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얘기해 본 적이 없다라는 우리 상담실 선생님들의 얘기를 참고를 해서 좀 정리를 해봤어. 부모님 관점에서는 이 프로그램을 하면 무엇이 좋을까를 생각해 보니까는 일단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이제 일들이 바쁘시니까는 대학교에 대한 정확한 정보 교육을 학교 카운슬러한테 받지 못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전문가들을 <laughs> 고용을 해서 교육 차원, 전략, 진행 상황 이런 것들을 함께 우리가 맡아서 뭐 육 개월, 길게는 일 년 이렇게 진행을 하실 수도 있다는 거고, 보통 십일 학년 일월 달에 등록을 많이 하시고 십일 학년 그 이 학기 시작하는 일월 달부터 한 여름 내내 한 칠, 팔월까지도 계속 등록을 하시는 거예요. 그 뒤에 오면은 조금 늦은 느낌, 아마 불가능한 해도 있을 거고 우리가 이미 원서가 많이 들어온 경우에는. 근데 앞쪽에서 시작을 하면 이제 step by step 모든 과정을 다 통틀어서 관리를 시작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모님 관점에서 또 이제 어떤 효과, 장점, 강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명문대를 보내는 게 이제 주된 목적은 아니야. 근데 대부분이 이제 우리 아이가 갖고 있는 그릇이 여기에서보다 한 칸, 두 칸 위에 학교를 이제 만들고자 하는 전략적인 어떤 strategy가 필요한 경우지, 도대체 계속 에스에이티만 주구장창 할 것이냐, 아니면은 에스에이티를 요 정도 나한테 멈추고 Subject Test로 옮길 거냐, 아니면 특별활동을 자꾸 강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을 정말 그 길로 우리가 갈 것이냐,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앞뒤가 맞는 말을 하는 somebody가 필요할 때 이제 우리 프로그램에 주로 오시는 거지. 그렇게 되면 이제 전반적으로 지식도 같이 넣으시면서 우리가 어떤 전략을 써야지 우리 아이가 갈 길이 여기다 라는 거를 딱 맞춰서 모양을 잡을 수가 있는 것이야. 그래서 당연히 우리 아이가 요 정도 스케일이었을 텐데 조금 더 위로 대학교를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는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될 수 있지. 겨울 수업을 듣는 학생들 설명회라고 해야 되나? 간담회라고 해야 되나? 그래도 또 같이 수업을 하는데 한 번은 우리가 만나서 얘기는 해야 되잖아. 그래서 그거 외에 궁금한 게 뭐 있니? 하고 질문을 물었더니 이렇게 연락?
적어냈어. 적어낸 것들 중에 이미 비디오로 있는 것들은 학생들 문자로 보세요 하고서 우리가 이미 보냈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오늘 들어가 가지고 설명을 할 것이요. 재밌겠지? 그 다음에 아이들과 학교 선생님들과의 커뮤니케이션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이 우리 아이들의 에세이를 그냥 일일이 꼼꼼히 다 봐주시거나 우리 아이의 어떤 성장 배경이라든지 특징을 다 꿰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냥 학교에다 맡겨도 돼. 근데 대부분은 한 학교의 college guidance 선생님이 한 삼십 명에서 사십 명 정도를 맡거든. 그리고 한 학생이 열 개 이상의 대학을 쓴다고 했을 때 세세하게 잘 봐주지 못하는 느낌이 구십 퍼센트가 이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개인 컨설턴트가 고용되어 있는 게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는 효과가 백 퍼센트일 거지. 우리 같은 경우는 특징이 전략이 수시로 바뀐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게 현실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시월 달에 성적 나오는 거 봐서 decision 학교 결정할게. 또는 시월 달에 decision 쓴 거를 십이월 중순에 불합격되는지 defer 되는지 합격되면 끝인 거고 해서 보고서 원래 이제 일월 달에 쓸 정규 학교 리스트를 정할게라고 했는데 그게 뭐 원하는 대로 성적이 안 나왔어. 그 열받아서 십일월 달에 또 갔어. 근데 그것도 또, 또 별로야. 뭐 시험이 아파서 못 갔네. 취소가 됐네. 십이월 달 걸 또 갔어. 그래서 거기서 승부를 띄우려고 하는데 그게 언제 나와? 근데 뭐 대학교 리스트는 뭐 다 죄다 그냥 얼리 쓴 건 다 defer야. 자, 그렇게 됐을 때에 이게 순발력 있게끔 학생을 위해서 안전 지원을 강화를 시켜. 아니면은 어느 정도의 얼리 액션이 보장이 됐으니까 그 위로 이제 상향 지원으로 죄다 뒤집어. 마지막 이 주 남았는데 그거를 할 수 있겠니? 그거를 할 수 있는 그 유연함, 요렇게 부드럽게 샥 빠져나가서 아이가 최대한 주어진 시간 안에서 max power를 낼 수가 있는 상황을 유지해 나는 거, 그 스토리를 계속 준비해 나갈 수 있는 어떤 관리자 역할을 할 수 있다. 이것이 가장 큰 효과일 수도 있습니다. 이따가 들어가서 우리 학생들에게 보여줄 표를 좀 정리를 해야 돼요. 이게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어차피 유튜브로 나중에는 올라올 거지만 어느 정도는 좀 정리를 해놔야, 요게 상위 이십오 퍼센트 대학교 점수, 그 다음에 이쪽에 average, 이쪽이 최하위 점수하고 이게 시트를 이렇게 가면은 여기는 상위권 한 이십 위권 대학교 점수 뭐 이런 거거든. 다른 의도는 없어. 그냥 여러분들이 조금 동기부여가 생겨서 아, 저 정도까지 내가 타겟 점수를 맞추고 공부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주고자 싶어서 오늘 또 자리를 마련을 한 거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학생 입장에서 볼 때는 한 크게 두 가지가 생각이 나요, 여러분. 어떤 식으로 에세이를 써야 될지가 막막한 거야. 이게, 이게 부모님들이 잘 모르시는 실제 대학 원서 에세이는 뭐냐면 생각보다 정보조사 리서치가 방대하게 많습니다. 그거를 십이 학년이었다고 생각해봐. 십일 학년의 에이피 과정 뭐 아니면 high level 아이비를 듣는 학생도 그래. 야, 그거 할 시간이 어딨냐 이거지. 지금 학교 성적도 낮게 나오면 나 대학 못 간다미. 그래서 학교 공부를 디립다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대학교 전공과 그 프로그램 조사를 해서 그게 나와 어떻게 잘 맞는지 해서 각 학교별로 supplemental 에세이를 다 쓴다는 거는 어마무시하게 시간 싸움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그 정보 수집과 어디 웹사이트를 보고 어떤 시나리오대로 맞춰가는지 그 뼈대 조사만 해줘도 아이 입장에서는 그리야 뭐 손으로 쓰든 발로 쓰든 뭐 개발 세발 쓰든 콩글리시를 쓰든 완벽한 영어로 쓰든 쓰면 되지. 하지만 무슨 내용으로 답을 쓰는지가 막막하다니까, 학생 입장에서는. 그거를 같이 지정된 에세이 선생님과 잡아주는 것만 해도 상당히 안정감이 있고, 이쪽에 SAT 시험이라든지 중간고사, 학교 내신 관리, 학교에서 벌어지는 학생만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을 관리할 수 있는 요 이게 이제 나눠지는 거지. 요거는 관리를 받고 원서나 이런 것들은 함께 하고, 혼자 해야 되는 시험 처리나 학교 공부는 본인이 부담을 해서 집중을 할 수가 있다라는 효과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영문법은 기본인 것 같아. 에세이에 대해서 의사 전달을 할 때 영어를 너무 못 쓰면 우왕좌왕 한다니까. 그러니까 개발 세발 <laughs> 써놓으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영어를 잘 쓰겠지만 혹시 누가 있을까봐 그래 놓으면 실제로 내가 머릿속에 있었던 스토리 아이디어나 이거보다 상당히 잘못 전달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간단한데 심플한데 딱 요약을 해가지고 정리정돈을 잘해서 명료하게 딱 to the point하게 전달을 할 수 있는 것이 칼리지 에세이의 주요 포인트거든. 장황하게 주구절 구구, 구구절절 주구절 뭐지? 설명을 해봤자 이 사람들 그렇게 집중력 있게 안 읽어요. 근데 딱 포인트만 있게끔 딱 소리가 안 나니? 됐지? 포인트가 있게끔 쓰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것이지. 그것을 함께 해줄 수 있는 에세이 선생님이 있으면 그거는 관리가 따로 되고. 준비됐나? 내가 준비를 좀 하자. 하... 헤어스프레이 아니야. 헤어스프레이 얼굴에 뿌리면 망한다. <laughs> 이게 이 겨울이 되니까 히터가 너무 빵빵해가지고 아, 나의 소중한 피부를 위해서. 나는 그러면 이제 앤디라는 쌤은 무슨 일을 하는데 하면은 중간에 낀다. 그래서 부모님들에 대한 교육, 어, 우리가 하고 있는 어떤 그 up to date 되는 매주 매일 지금 가고 있는 방향에 대한 안내, 속에 우리의 전략에 대한 어떤 변경사항, 아니면 부모님들 지금 이해를 하셔야 돼. 무조건 믿고 맡겼다고 그냥 일만 다 뭐 돈만 받고 막 시간만 때우고 그럴 그런 거는 불공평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계속 우리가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 업데이트를 해줘야 되는 게 나의 역할. 학생과 에세이 선생님 계속 에세이 생성해내. 그 에세이가 다 완성이 되면 나한테 넘어와. 그럼 내가 최종 수정. 근데 그게 조금 빗나간 것 같아, 답에 대해서. 아이에 대한 색깔이 완성이 안 된 것 같아. 다시 에세이 선생님한테 빠꾸. 아, 이거 전문 용어인데 빠. 너무 무식한데 빠꾸 아니라 뭐라 그러니? 다시 revision. 그래서 다시 재탕. 다시 다 써와. 다시 오고 완성될 때까지 작업. 요런 것들이 여름방학부터 시작이 돼야 돼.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시간 관리와 매니지먼트가 되겠습니다. 실행 능력. 그것들은 우리는 이십 년 동안 한두 판 해본 사람들이 아니니까는 우리 내부 마감일과 또 별의별 스타일의 학생들이 다 있잖아. 무슨 전공에 뭐 에세이를 늦게 쓰는 사람, 또 이렇게 썼다 이렇게 변경이 돼야 되는 스토리들에 맞게끔 할 수 있는 그 기본 좀 틀들이 좀 경험이 많다. 그래서 사고가 안 나는 이유가 그 경험들에서 다양하게 뭐 십 일에 할 수 있는 일도 이십 일에도 해봤고, 또 이십 일에 할 수 있는 일을 줄여가지고 보름에 뭐 십 일에도 처리를 해봤고 한 것들 중에 가장 효율성과 실수가 안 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이제는 능력이 딸려서 이십 년을 하고서 체계를 이제 거의 잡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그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는 겁니다. 점심시간을 통해서 설명회를 하는데 또 빈손으로 갈 순 없잖아. 밥 먹으면서 해야지. 몇 판이냐 이게 도대체. 하나만 먹어도 아무도 모르겠지?
어, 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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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맛있어. 짠. 얘 배고프지? 그리고 또 이제 기타 등등 자기 자랑을 스스로 해보자면 몇 가지가 더 있을 수 있어. 우리 프로그램만의 강점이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일단 경험이 많잖아. 오래 해봤고 성공률이 좋다라는 것들은 이미 여기저기서 좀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처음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laughs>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아, 창피한데 갑자기. 어, 우리가, 우리가 잘한다고 얘기를 이미 알고 계시죠? 하려고 그랬는데 니네는 누군지 우리 처음 들어봤는데 하실까봐 순간 쫄았네. 야, 어쨌든 그럴 수는 있다. 다시 돌아가. 다시 정리를 하면 적은 인원수를 집중 관리를 하니까 한 명의 한 명의 전담 에세이 선생님이 모이고 스케줄 관리를 하고 전체 오버뷰를 다 보는 사람이 내가 한 명이 또 있고, 그 다음에 나도 에세이는 미국에 있는 브라운 심사를 하셨던 admission 선생님한테 다시 최종 삼 차 수정을 또 같이 회의를 통해서 받고, 그러니까 사고 날 확률이 확실히 없지 않겠니? 근데 이 모든 거는 정해진 시간 안에 다 맞춰 넣어야 되니까 이게 얼마나 every week 되게 촘촘하게 나가는 프로그램이겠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 그리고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한 early round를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일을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돌리는지를 경험하시다 보면 그 다음에 이제 본인 걱정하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하실 일 하시고 학생도 우리가 하고 있는 스케줄에 맞춰서 계속 communicate만 잘해주면 돼. 주로 뭐 카톡을 보냈는데 씹지 말어. 어, 제발 답을 해줘. 본인이 중간고사 이런 거 바쁜 거 있을 때 우리도 이해는 하지. 하지만 그런 것만 잘 된다면은 거의 이론상 얘기를 하면 regular round 일월 일일 마감 학교는 십이월 일일에 끝나야 되고 early decision 학교는 시월 일일에 끝나야 돼. 십일월 일일에 마감 한 달 전에, 다 한 달 전에 땡겨서 그렇게 작업을 모든 학생들에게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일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외가 일어나지. 학생들이 뭐 SAT 시험이라든지 일정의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변경이 될 수도 있고 예상만큼 점수가 안 나올 수도 있고 학교 리스트를 이렇게 잡았는데 이 랭킹을 내려야 될 수도 있고 낮게 잡았는데 어라?
대학교 잘 붙었네 그럼 올려야 될 수도 있고, 그 융통성이 있느냐에서는 사실 융통성 해주고 싶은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기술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여러분. 학생의 그 찬스를 재수를 할 것도 아니니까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막판 변경에도 호응과 반응을 잘 하느냐에서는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우리 팀 같은 사람들은 없을 거야. 대부분 모든 상황에 우리가 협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게 이미 처음에 봄부터 여름부터 우리가 작전회의, 전략회의를 할 때부터 그 가능성을 계속 옵션을 두거든. 이게 에스에이티를 아이가 잘 됐을 때에 요런 정도의 패턴과 스케줄과 계획으로 갈 거고, 망했을 때는 학교 카운슬러 선생님한테 부모님이 어떻게 응대해 주시고 거기서 오케이가 나오면 그 다음 우리가 이걸 내리자, 뭐 올리자. 부모님들도 학교 선생님하고 communicate를 해서 학교 카운슬러 압박을 해야 됩니다. 압박하는 이메일 편지라든지 이런 것도 우리가 뒤에서 다 작업을 좀 해서 갖다 드리는 편이지. 그래야 학교 선생님들이 get them involved. 그 사람들의 추천서와 그 사람들의 어떤 그 involvement가 없이는 아이 단독으로 성공하기는 힘들거든. 그러니까는 어쨌든 부모님들도 같이 이렇게. 근데 영어 쓰기라든지 어떤 식의 뉘앙스로 글을 써야 되는지가 애매할 때는 그냥 작성해드려, 내용을. 그래 드리고 부모님이 학교 보내고 학교 받은 거 다시 보면 우리 구경시켜, 우리가 다시 반응할 게 있으면 설명드리고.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 아이들이 피자는 좀 먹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콜라를 하나도 안 먹니? 이거는 이거 봐. 제로 슈가. 요즘에는 이걸 먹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뭐 그렇게 보통 콜라 먹나 제로 콜라를 먹나 맛이 비슷한 것 같아. 입에 감각이 갔어. Anyways. 사나이가 컵은 필요 없지. 그냥 어? 입을 빡 대고. 어. 그렇다. 피자는 두 조각밖에 못 먹었는데 콜라는 한 통을 다 마시겠네. 사실 원서는 학생의 특징을 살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근데 그 특징을 학생 본인도 모르고 부모님이 볼 때는 우리 아이가 둘 중에 하나야. 계속 모자라다고 생각하기만 하는 부모님이 있으신가 하면 또 어떤 면에서는 그냥 우리 아이는 무조건 이쁘다 이렇게 보이실 수도 있어. 근데 특징을 아냐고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 아이만 갖고 있는 강점, 그것을 극대화시켜야 되는 거거든. 그게 또 부풀리기가 또 나의 또 주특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까지 오늘 소개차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이 우리가 시즌입니다. 이게 지금 이 십이월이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제일 바쁜 게 십이 학년들의 레귤러 원서 이제 막 에세이 submit을 하고 원서 submit을 하고 score sending을 하고 이러는 시즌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십일 학년들 새로운 학생들이 이제 들어와서 막 상담을 하고 아이들의 또 밑그림을 그리고 이제부터 일이 또 시작이 되는 시즌이기 때문에 바빠. 바쁜 게 좋은 거야, 그래도. 그래서 바쁘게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궁금한 것이 있거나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셔도 되고, 근데 댓글은 여러분들 제가 아주 자세하게 이거를 답을 못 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양해를 해주십시오. 근데 전반적인 어떤 방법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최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 편이고, 개인적인 어떤 이런 질문이나 이런 것들은 너무 또, 또 노출하거나 이런 개별 상담 레벨로 들어가는 거는 조금 자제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까지만 이해를 해주시고, 최대한 그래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또 여기 보시는 선배님들 중에서 또 답을 달아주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또 우리가 공유를 하고 할 수도 있으니까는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고 새해 출발했으니까 강하게 시작해야 돼요, 여러분. 강하게 시작해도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어. 근데 처음부터 힘들게 시작하면 끌어올리기 힘들어. 뭔 말인지 알지? 우리 부모님 중에서도 뭐 술을 끊어, 담배를 끊어, 뭐 음식을 끊어, 다이어트를 해, 지방을 빼. 그 신년 계획이 뭔지 모르겠다. 어쨌든 책을 뭐 삼십 권을 읽어 뭘 잡으셨든지 간에 꼭 올해는 이루어내시기 바라면서 화이팅 넘치는 일월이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올게요. 바이바이.